잠깐만 녹화해보자. 자, 봐요. 보스전 봐봐요. 보스 사 분, 사 분 남았네. 백삼 단이에요, 지금. 지금 운파회동 마법사예요. 운파회동 마법사. 공속 봐요, 공속. 이래, 이, 이 미친듯한 공속으로 인해가지고, 예, 고통받는 자를 미친듯이 쌓아가지고, 그, 만화의 탈비를 이제, 그러니까, 노멀한 그런 세팅하고는 다르게, 고바짜 효과를 톡톡히 볼 수 있어요. 피 다른 거 뭐 눈에 보일 정도로. 아직 고바짜가 그렇게 많이 쌓인 상태가 아니라 가지고,
마나가 필요해.
그리고 황동공을 안 쓰기 때문에, 예, 황동을 쓰지 않고 순수 그 쿨로 이제 변신한다 보시면 돼요.
아직 안 되겠. 마나가 더 있어야 해.
탈 사 스택이 끝나자마자 다 붙어가지고 딱 공 날리고 있는데, 지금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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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봐요.
시간이 더 필요해.
지금 칼, 칼, 어, 저승의 칼을 막 쏘는 공속 보이죠? 저거 통해가지고 공속 뻥튀기 해가지고, 이거는 이제 그 위치를, 이제 순간이동 위치를 좀 잘못 잡았었어요.
마나가 부족.
방금. 나무에 가려가지고 딜 안 들어가가지고, 또 이제 그 탈 사 스택이 끝나면 딱 여기 와가지고 붙어가지고 딱콩 날리는 게 고통받는 자의 그 보석 스택을 쌓는데 더 좋아요. 지금 보신 것 같이.
시간이 더 필요해.
피 다른 거 보이죠? 이거 제 딜 아니에요. 예, 저는 보스전 때 딜 없다고 보시면 돼요. 순수 그냥 법사 딜이에요.
시간이 더 있어야 해.
이 저승의 칼날 그림 말도 안 되는 공속을 이용해가지고 고통 스택을 말도 안 되게 쌓는다고 보시면 돼요. 피 다른 거 보이죠? 백삼 단이에요 지금. 녹았죠?
내가 하면 너는 승리했다. 보석을 구해다오.
아, 맞다. 이거, 이거를 보급할 게 아니고, 어. 제일 업그레이드야지.
실패네.
마을로 돌아가야겠어.
사 분 남, 사 분 칠 초였어요. 아마 사 분 칠 초. 사 분 칠 초였는데. 아, 파르사는 못 가는구나? 아닌데? 아.
채운 거를 먹어라.
사 분 남았는데, 그, 일 분, 일 분, 이 분 정도 걸렸네. 예. 사 분 칠 초 남았었으니까 한 일 분 몇 초인가? 일 분, 일 분 사십팔 초 정도 걸렸네. 겁나 빠른데? 어, 확실히 이거, 이 빌드가 기존 그냥 마인, 그, 황도공 쓰는 빌드보다는 좀 더 좋은 것 같아요. 어. 근데 더, 단수가 더 높아지면 인간 상태일 때 그 지속시간이 너무 길어가지고 될런지 모르겠다. 버틸 수 있을지가 모르겠어요.